많은 분들이 함께 기뻐해주고 계시는데요. 대표하여 윤영성 크라운 마스터님께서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랑스러운 애터미의 위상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인데요. 그럼 회장님으로부터 소감 한 말씀 들어보시고 생생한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투가 두 개가 됐습니다. <laughs> 한국 직접 판매 업체 협의회는 이제 상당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30여 년 됐고요. 지금 31년째 됐습니다. 우리 저기 웅진그룹의 윤석금 회장님이라고 아시죠? 예. 우리 방판업계 전설이시죠. 예, 그분이 이제 처음 설립을 이제 하셨고 1대, 2대 회장을 하셨고, 그 후로 이제 우리 네트워크 업계에서는 이제 암웨이에서 이제 회장님을 하셨고, 또 제가 11대 회장인데 10대 회장은 이제 아모레 패시픽에서 쭉 이렇게 회장사를 해 오셨습니다. 사실은 좀 사양을 했는데요. 근데 뭐 하여간 꼭 맡아야 된다고 해서 맡게 됐습니다. 꼭 맡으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돈 좀 많이 내라고. <laughs> 애터미 돈 많이 벌고 있다고. 예, 뭐 어떻든 이제 이렇게 이 직판협회는 이제 방문 판매하고 다단계하고 업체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문 판매 쪽에서 회장사를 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 쪽에서 회장사를 하고 이렇게 이제 번갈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이제 방문 판매 업체인 이제 그 아모레 패시픽 쪽에서 했었습니다. 지금 몇 가지 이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 우리 방문 판매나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군소업체들이 있습니다. 조그마한 업체들, 이제 시작했거나 아직 성장을 못하고 있는 이런 업체들을 좀 돕는 그런 일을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애터미가 쌓아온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더구나 저희는 정말 없는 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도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정직하고 선하게 하는 그런 기업들, 좋은 제품을 싸게 팔겠다고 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다고 하면은 그런 업체들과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런 걸 좀 돕는 일을 하고, 특히 이렇게 그런 업체들이 해외 진출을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릅니다. 저희도 처음에 갔을 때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미국에 처음 갔더니요, 이제 뭐 어떻게 회사를 등록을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이제 변호사 하고 이제 회계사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가가지고 물으면은요, 답을 바로 안 해줘요. 알아봐가지고 답을 해주겠다. 그럼 그 답은 해줘요. 근데 그 다음에 또 문제가 있으면 또 물어봐요. 그러면 그것도 알아서 해주겠다. 제일 애로사항이 뭐였냐면요, 우리가 뭐를 모르는지를 모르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업체 같으면, 아, 미국에서는 뭘 해야 됩니다. 답은 어떤 겁니다. 이렇게 탁탁 해줘야 되는데 그런 업체를 찾는 것이 어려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렇게 경험했던 것을 이제 앞으로는 좀 우리 알려줘가지고 다른 업체들이 해외 진출할 때는 조금 쉽게 좀 갈 수 있도록 해서 한국의 이 직접 판매 산업 자체가 좀 발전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한국의 직접 판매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지금 보세요. 한국은요, 지금 제조업 분야에서는요, 세계 최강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샌드위치 위기론이 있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기술은 일본을 못 따라가고, 그 다음에 이 가격 경쟁력은 중국의 싼 인건비 때문에 도무지 한국의 작품의 상황은 이게 완전히 반대가 됐어요.
지금 철자를.
지금 한국의 이 기술은 일본을 지금 능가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지금 일본이 제일 발달된 분야가 어느 쪽이죠? 전자 쪽이죠? 그렇죠? 물론 기계공업도 발달을 하고 뭐 여러 가지 발달을 했지만 대부분 지금 우리 가지고 있는 기술들이 일본을 능가하고 있어요. 물론 스마트폰 이런 쪽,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지금. 예, 세계 최강이 되어 있고, 거기에다가 일본이 굉장히 앞서갔던 그런 이제, 이 백색 가전이라고 하는, TV, 냉장고, 세탁기, 이런 부분, 지금 전 세계 시장을 석권을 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해외에 호텔에 가보면은 소니, 뭐 파나소닉, 필립스, 뭐 델 이런 회사들의 텔레비전이 쫙 깔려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 가보면은요, 웬만하면 LG 아니면 삼성으로 다 깔려 있다 하는 거예요. 전 세계 시장을 지금 석권하는, 지금 기술적으로는 지금 세계 최고의 강국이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일부 기계기술 빼놓고는 지금 독일도 능가하고 있다 하는 얘기들이 지금 슬슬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이제 조선업 위기가 있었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 다시 조선업이 부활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싼 인건비에 밀리는가 했더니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기술력으로 그다음에 생산 이 프로세스를 잘 만들어 가지고 굉장히 좋은 배들을 경쟁력 있는 가격에 지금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지금 한국이 세계 최강이다 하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군소 지금 강소 기업들이 한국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강소 기업들이 해외로 진출을 하려고 하니까 지금 어떻게 해야 될 건지가 지금 좀 문제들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전 세계로 이거를 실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우리 직접 판매 업체들이 해내야 된다 하는 이제 이런 얘기를 제가 취임사에서 좀 했어요. 예. 제가 미국이라는 나라에 그 제조업 경쟁력이 한때 세계 최고였던 데가 있었어요. 그렇죠? 전 세계 공산품을 52%나 미국이 생산을 했던 때가 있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우리 뭐 미제는 똥도 좋다 뭐 했던 그 시절이 있었잖아요. 예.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 미국의 제조업 경쟁력은 상당한 부분에 있어서 다 뒤쳐져 있어요. 미국의 냉장고 세탁기 엄청 좋았었죠. 예, 옛날에는요, 한 20년, 30년 전에는 미제 냉장고, 미제 세탁기 가지고 있으면 부잣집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미국 사람들이 한국 세탁기를 써야 제대로 사는 집이 된다 하는, 요렇게. 그런데 그 엄청나게 좋은 세탁기가 너무나 싸게 들어오니까 지금 미국에서 막 미국 세탁기 망하게 생겼고 냉장고 망하게 생겼으니까 지금 막 관세를 때려가지고 막아내려고 그러는데 잘 안 막아지는 거예요. 계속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더구나 이제 자동차 산업 같은 경우 미국이 최고의 강국이었는데 지금 미국의 자동차 산업은 거의 지금 기울어져 가지고 지금 미국 자동차 회사의 주인이 누구냐면요, 백악관이에요. 왜? 다 망해가니까 정부에서 돈을 왕창 집어넣어 가지고 지금 살려놔서 그 가장 많은 주식을 정부에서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주방세제가 팔려요.
치약이 팔려요? 자, 한국 사람이 미제 주방세제를 쓰겠다는 욕구가 근본적으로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없지요. 왜? 한국에서 나오는 주방세제 가지고도 뭐 얼마든지 식기 잘 닦이고 뭐 하고 문제가 없는데, 한국 주방세제 못 쓰겠어, 미제 써야 되겠어, 비싸더라도 써야 되겠어, 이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지금 미국 주방세제가 한국에 지금 계속 팔리고 있다 하는 거예요. 존경하는 암웨이라는 회사에 의해 가지고. 예. 오, 정말 존경받을 만한 회사인 거예요. 왜? 미국의 제조업이 그렇게 지금 경쟁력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조 최강국인 한국에다가 팔아낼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 그거는 제조업의 경쟁력이 아니고 유통업의 경쟁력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암웨이라는 회사는요, 위대한 회사인 거예요. 대단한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그 암웨이라는 회사 이름 앞에는 존경하는 암웨이. 농담으로 하는데요. 제가 진짜 존경합니다. 그 회사를. 예. 암웨이 사장님한테도 그 앞에서도 그렇게 제가 얘기를 하거든요. 네. 어떻든, 자, 우리 유통업이라는 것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제조업의 경쟁력이 떨어진 그 나라의 제품도 제조업이 최고로 강한 나라에다가 팔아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지금 대한민국 제조 최강국이에요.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그러면 이런 제조 강국의 제품을 지금 전 세계에다가 파는 역할을 누가 해야 되겠어요? 직판이 해야 된다 이거예요. 직접 판매. 그래서 우리 직판협회가 그 일을 해야 된다고 막 얘기를 했더니 막 어이구 참석하신 각 회사 대표님들이 아주 뭐 박수를 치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사실 좀 위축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위축되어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지금 유통의 이렇게 흐름을 봤을 때 유통이 저기 우리나라로 치면 동대문 시장, 남대문 시장 이런 것부터 시작했죠. 예. 그러다가 뭐 화신백화점 종로에 생기고 뭐 소공동에 백화점 생기고 그러다가 지하철이 이제 발달하니까 지하철역 사이에 막 백화점 들어가다가 자가용 시대가 되니까 지금 할인 매장 쪽이 시외곽 쪽으로 쫙 생기면서 이제 일주일 분량을 사다가 큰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사는 이런 소비 형태로 이제 바뀌기 시작을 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요즘에는 이제 교통이 너무 막히니까 찾아가는 것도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제는 다 택배로 받아야 되겠다. 무점포 유통이 발달한다 이거예요. 3대 무점포 유통이 있어요. 인터넷 쇼핑몰, TV 홈쇼핑, 그 다음에 회원제 판매. 우리 지금 회원제 판매 겸 인터넷 쇼핑몰 사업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 3대 무점포 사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막강한 경쟁자가 하나 생긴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플랫폼 비즈니스라고 하는 지금 포탈들이 지금 쫙 힘을 쓰는 거예요. 그게 지금 한국은요, 최강자가 지금 결정이 안 됐어요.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아마존이 쫙 자리를 잡았어요. 중국은 어디가 잡았어요? 알리바바. 한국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한국은요, 애터미 아니고, 지금 강의를 제대로 알아들어야지. 어? 물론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사람들이 많은 걸로 알아요, 애터미에는. 예. 그래도 조금만 정신 차려보면요, 잘 들려요. 굉장히 쉬운 얘기를 하는 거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이 포탈, 이 플랫폼 비즈니스는요, 지금 치킨 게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의 기차가 서로 비끼라고 그러면서 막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있죠. 로켓 배송한다고 하는 쿠팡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몇몇 업체들이 지금 1년에 수천억씩을 적자가 나가면서 지금 무조건 다 다른 놈 죽을 때까지 내가 하겠다 그러고 지금 막 돈을 쏟아붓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손정의 일본 회장이 1조 부었다가 그 돈 다 얼마 만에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한 2조 또 그냥 이번에 부었잖아요. 그래서 막 적자나면서 막 지금 파는 거예요. 나중에 거기가 이제 다 죽었어. 그러면 그 적자 났던 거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적자 났던 거 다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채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놈들 다 죽이고 나면은 이제 가격을 내 마음대로 붙여서 팔아. 그래도 이미 예를 들면 알리바바가 있는데 중국의 다른 인터넷 그 플랫폼 비즈니스 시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알리바바로 다 몰려버리니까. 또 아마존에 너무 아마존이 강하니까 다른 업체들이 밑에서 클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한국은요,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요, 여기서 저기서 지금 막 크니까 아직 최강자가 결정이 안 되고 서로 막 끝까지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지금 사회적 손실을 지금 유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든 지금은 플랫폼 비즈니스가 이게 지금 저 유통의 대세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그럼 이 플랫폼 비즈니스 다음은 뭐가 올 거냐 하는 거예요. 그걸 생각해야 되겠죠. 지금 플랫폼 비즈니스 시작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감당 안 되죠. 한국에서는 수천억, 수조 쏟아 부어야 되고, 중국 가서는 알리바바하고 경쟁해야 되고, 진짜 이거는 상대도 안 되는 거예요. 전 세계 시장 나가면은 아마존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직접 판매를 하고 있죠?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거기하고 이기려고 그러면은 자, 이거예요. 이번에 마윈 회장께서 이제 물러나겠다고 선언을 하셨죠. 뭐 여러 가지 설들은 있어요. 뭐 중국 정부의 압력에 의해서 그렇다, 뭐 아니면은 자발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다. 교육, 원래 선생님 출신이니까 이제 교육하려고 그렇게 하신다 하고 여러 가지 뭐 썰들은 많이 있는데 아직 뭐가 어떻다는 것은 지금 정해진 바는, 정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어요. 어떻든지 간에 이제 이 알리바바 회장 자리에서 물러나면서 이 알리바바라고 하는 이 플랫폼 비즈니스가 정말 계속 갈 수 있을 건지, 지속 가능성이 있는 건지, 아니면 중간에 가다가 망해버릴 건지 하는 거 창업자로서 당연히 고민이 되겠죠. 자기가 물러난 다음에도 이게 계속 될 건지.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한 게 있어요. 이 플랫폼 비즈니스를 위협할 수 있는 것이 있다고 하면은 그거는 다른 플랫폼은 아니에요. 네트워크 마케팅이 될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요, 이런 거예요. 자, 플랫폼은요, 기차역 있죠, 기차. 예, 기차역 플랫폼으로 다 사람들이 가서 타야 되고 또 어디서 오면은 거기를 통과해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모든 소비자와 모든 공급자를 만나게 하는 곳이 바로 플랫폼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플랫폼에 모여있는 소비자들은 전부 다 모래알인 거예요. 각자가 다 붙어 있어요. 그렇죠? 소비자들이. 소비자가 조직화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죠. 예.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같은 인터넷 쇼핑몰 비즈니스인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 오고 두 사람 올 때마다 조직화가 돼요. 그렇죠? 지금 여러분들 어딘가에 이렇게 소속돼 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플랫폼도 돈을 벌지만은 여기도 돈을 벌어요, 못 벌어요? 벌죠. 예. 그래서 승급자들이 한 달에 몇 천만 원씩을 지금 벌고 있다 하는 거예요. 자, 이 사람들은 이쪽으로 갈까요? 안 갈까요? 안 가죠. 그런데 여기 있는 모래알들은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허브 비즈니스라고 따로 이름을 하나 붙였어요. 나름대로. 그래서 애터미 경영 목표, 유통의 허브, 이렇게 딱 해놓은 거예요. 자, 요렇게 조직화가 되는 이 마케팅 쪽으로 흘러가 버린다고 하면은 요게 무너질 수도 있다. 요런 얘기를 마윈 회장께서 하셨어요. 자, 저는 사실은 1999년도에 이런 플랫폼 비즈니스, 인터넷 쇼핑몰 백화점을 창업을 했던 사람이에요. 예. 그런데 거의 비슷한 시기에 알리바바도 만들어졌어요. 마윈은 5년생이고 저는 5, 6년생이고. 예. 그래서 아니 5년생들이 많아요. 보면은 저기 저 누구죠? 스티브 잡스도 5년생이고 저기 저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도 5년생이고 다 저보다 한 살씩 형들이더라고. 예. 근데 어떻든 저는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저는 손정의 같은 대형 투자자를 못 만나가지고 사실은 이 데스밸리라고 하는 죽음의 계곡이라는 것을 통과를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창업을 해가지고 몇 년을 이렇게 죽음의 계곡을 건너가면은 그러면은 이제 살 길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지나지 못하고 그야말로 데스밸리에서 그냥 데드가 된 거예요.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 한 3년 하다가 죽어가지고 진짜 3년 동안 새방에 거의 시체처럼 있었어요. 네, 거의 죽을 맛이었어요. 근데 그 안에 있으면서 뭔가 이제 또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뭔가 재기를 하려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때 일어날 때 플랫폼을 다시 하겠다고 생각을 해야 될까요? 플랫폼 다음에 어떤 비즈니스가 올 것인가를 생각해야 될까요? 당연히 다음이죠. 왜? 아니 아마존이고 마윈 형이고 지금 엄청나게 커져갖고 잘 나가는데 거기다가 가가지고 헤딩해가지고 상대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 요 타이밍은 내가 놓쳤어. 그러면은 이 다음에 뭐가 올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소비자들을 조직화시켜가지고 자석처럼 붙여가지고 절대로 떠나갈 수 없는 그런 조직으로 만들면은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 둘 이쪽으로 옮겨오기 시작해가지고 거대한 힘을 갖게 되면서 그래서 이게 유통의 허브가 되고 모든 유통은 애터미로 몰려올 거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걸 만든 거다 하는 거예요. 아, 그런데 저는 그거를 애터미 만들면서 10년 전에 월세방에서 그 구상을 했는데, 아, 이번에 그 마윈 형이 그 얘기를 퇴임한다는 시점에서 딱 얘기하는 걸 보고 역시 대단한 형이구나. 어? 저는 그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야, 뭔가를 내다보는 정말 그런 힘을 가진 사람이구나. 정말 위대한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떻든 자, 지금 우리의 이제 직판 방판 쪽은 지금 포스트 플랫폼, 플랫폼 다음 비즈니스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생각을 했고 그것을 구축했고 그것을 이룰 가능성이 있는 것이 바로 이 다이렉트 셀링이다 하고 직판협회 회원사 사장님들에게 얘기를 했더니 아이 뭐 얼마나 표정이 밝아지는지, 아 그러면서 이번에 직판회장을 아주 잘 뽑은 것 같다고 열광적인 박수가 나오더라 하는 겁니다. 세상에 원래 직판 그런 회장을 시키면은 취임사가 3분에서 길어야 5분인데 장장 59분 동안, 1시간 동안 제가 취임사를 했던 그런 이제 역사를 지금 새로 쓰고.